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네요. 지금 생방 도중에 녹화를 뜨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세트를 벗고 대균 45단을 깨려고 지금 템 <laughs>
관문장님이 꿈 보석 있으면 끼우면 좋은데.
꿈보석 오케이. 지금 예, 45단 깨는 세팅 보시면 지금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냥 창고에 있는 거랑 용병템 그리고 상점에서 머리 사가지고 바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꿈 보석은 하나 우리 끼웁시다. 인간적으로 꿈 보석 하나 끼웁시다. 꿈 보석 아까 전에 여기 있었잖아, 그죠? 오케이. 여러분들 세트를 하나도 끼지 않고랍니다. 세트 효과를 안 받고가 아니라, 예전에는 세트 효과를 받지 않고였는데 아예 그냥 세트템을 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트템을 지금 다 벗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일단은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일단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일단 다 벗었고요. 자, 매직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뭘로 잡을 거냐면은 요거 이제 민병대는 낄 수 있어요. 군마를 달리면서 천주를 계속 시전을 해줄 겁니다. 저는 뭐 사냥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카나의 어둠빛 카셋, 그리고 왕실 권위 반지, 이거 필요가 없어요. 세트 안 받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잠시만요. 원소의 해동을 하나 넣어줄게요. 그냥 굳이 여러분들 필요는 없는데, 굳이 필요는 없는데 왕실도 필요가 없습니다. 왕실은 아예 그냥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카나의 추출도 저기 20개 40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소 해동 딱 해주고요. 자, 바로 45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45단은 고행 10입니다, 여러분들. 고행 10이기 때문에 어떻게 세팅을 해도 아마 돌아지지 않을까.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헬퍼 켜던 대로 QWR 써주고요. 그 다음에 군마 질주 달립니다. 녹잖아 얘들. 아, 잠깐만, 한 개 실수했네. 여러분들 제가 한 개 실수한 게 뭐냐면은, 잠깐만 이거 닫을게요. 예, 이거를 세팅을 제대로 해야지. 지금 이동속도 한 개도 없다 보니까 이제 너무, 너무 느리다, 그죠? 아, 일단 대충 맛을 보니까 알았어요. 한 개 실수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신성한 데 요거를 빼주시고 전투사령관 요거를 넣으세요. 군마 질주 재사용 대기시간 25% 감소, 요거를 일단 넣으세요. 예, 적토마가 있으면은 적토마가 좋은데 적토마가 지금 없기 때문에 지금 아무거나 꼈어요. 지금 쓰지도 않는 카음의 반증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다시 갈게요. 요거는 편집해서 갖다가 딱 잘라 붙이고, 오케이, 45단 세트를 벗고 try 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저기 끝나는데요. 예, 네.
이거 군마 있네 맞냐?
아직이야.
있네 맞네. 적을 죽여도 얘가 줄어들지가 않으니까는 천상의 주먹으로 맞춰가지고 얘네들을 쿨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아무렇게나 껴셔도 그냥 클리어가 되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냥 될지 안 될지 몰랐는데 이거 그냥 아마 클리어가 되네요 지금.
기다려야 돼. 즐거웠다.
군마 쿨 이거 계속 안 들어오는 게 이제 조금 좀 문제다, 그죠? 근데 요거는 이제 계속 천주 써 가시면서, 그래서 아까 전에 저기 전투사령관을 넣으라고 한 겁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세팅을 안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재감을 아예 풀로 맞추면 되겠네요. 정복자 재감을 풀로 맞추세요 그냥.
기다려야 돼.
이것도 영상 끝까지 안 보시고 여러분들 도중에 바로 이제 끝까지 넘기시지 마시고 재감을 풀로 맞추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안 되겠군.
이 좀 답답하거든요. 이거를 지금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지만은 벌써 지금 반을 와가지고
기다려야 돼.
클레마티스님이 카나이 황도공.
지금 세팅에 지금 벌써 카나이를 끼고 이거 뭐야, 황도공을 제가 실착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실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천주를 지금 때리면은 그나마 지금 얘네 끄자. 예, 끄는 게 낫겠다. 황도공을 재감을 하나만 돌려야 계속 군마가 쿨이 도는데 얘네들 지금 계속 쿨 돌린다고 지금.
분노가 부족해. 아직 안 되겠군.
황도공 끼면 웬만하면 돌아오는데 지금 안 돌아온다 싶었습니다 지금. 선지자 쟤를 계속 돌리고 있었잖아. 여러분들이 그냥 끝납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석도 하나밖에 안 찼어요 지금. 꿈의 유산 보석 요거 하나밖에 안 찼어요. 근데 심지어 25등급도 아니고 지금 18등급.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 그거는 있어야 되나? 꿈의 유산은 있어야 되나? 꿈의 유산이 보면은 지금 전설 아이템 한 개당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솔직히 요거는 꿈의 유산은 여러분들 껴주시는 게 낫겠어요. 예, 근데 25등급까지는 굳이 않으셔도 되고요. 예, 지금 바로 클리어 지금 했죠? 예, 지금 바로 클리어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보이십니까? 기소의 덧대, 천벌, 론달의 징표, 뭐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 요거, 쌍극, 극화 극피도 없는 <laughs> 심지어 머리 매직입니다, 여러분들. 예, 독수리 윤갑은 신의 한수. 그리고 주기술 공격 증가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 용병거 바로 껴줬기 때문에 지금 용병 이제 다 돌려줘야 됩니다, 이거. 예, 용병거 바로 빈 뜯었기 때문에 바로 돌려주고요. 예, 저는 또 바로 이제 용기성전
공간이 없어.
끼로 가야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도 세트를 벗고 바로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점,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를 벗고 1인 45단 충분히 여러분들도 다 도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이빠이.